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국령 강사입니다. 우리 6회차 남았던 문제들 빨리 해결할 수 있도록 할게요. 아까는 이제 6회차는 좀 설명이 길었어요. 자, 1번인데 여러분들 우리가 변호사 업무 정지 판례는 두 가지로 나눠서 봐야 돼요. 이런 구구절절한 말이 없으면 위헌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 그 재판이나 징계 결정에서 등록 취소나 영구 제명이나 제명에 이르게 될 가능성이 크대요. 그 다음에 그대로 두면은 장차 의료인이나 공공의 이익을 해칠 구체적인 위험성이 있대요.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변호사에 대해서는 업무정지를 명령해야 되겠죠. 근데 이런 말 없이, 그러니까 파란색으로 이제 음영 넣은 부분 없이 그냥 법무부 장관이 업무정지를 명령하는 것은 무죄추정 원칙 위배되는 판례도 있어요. 그래서 비교해서 보시면 돼요. 근데 요 지문은 이제 틀렸다. 그쵸? 자, 2번. 피의자를 긴급 체포했어요. 근데 이제 영장은 없었죠. 근데 이제 조사한 결과 구금을 계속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해서 48시간 이내에 석방을 해요. 그럼 굳이 여러분들 체포영장 발부 절차를 밟아야 되나? 아니죠. 구속을 하려고 하면은 이제 그때 따로 구속영장을 발부받으면 되죠. 긴급 체포 단계에서 우리가 이제 풀어줬으면 굳이 또 체포영장 발부 절차를 밟게 할 필요 없죠. 근데 반드시 체포영장 발부 절차를 밟게 하는 것은 인권 침해적 상황을 예방하는 적정한 방법이다. 틀렸죠. 그쵸? 그래서 틀렸다. 3번은 여러분들 그냥 공중 밀집 장소 추행죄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요거 중간 부분 여러분들 요거 이제 법원행심가 이제 나왔는데 그 출제하신 분이 이제 여러분들 속이게 내려고 이제 공중 밀집 장소 추행죄 헌법에 위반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려고 원래 합헌 판례인데 한 건데 이제 막 이런 부분 이런 부분 막 바꿨어요. 뭐 하한을 두어 뭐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바꿨는데 그냥 쉽게 가요. 그냥 과잉금지 원칙 위배되지 않습니다. 헌법이 위배되지 않아요. 그래서 아, 틀렸다 하고 넘어가면 돼요. 여러분들 괜히 어려운 길을 가려고 하는 습성이 있는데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4번. 쉽게 갈 수 있는 거 쉽게 가주세요. 범인에 대한 추징 판결이 있는데 범인의 제3자가 그 정황을 알았어. 그래서 돈을 빼돌린 거야. 아니면 재산을 빼돌린 거죠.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그 제3자를 상대로 집행할 수도 있어야 되겠죠. 이것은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 해가지고 4번이 답이다. 32번 문제. 네. 여러분들과 직장 변경을 제한하거나 특정한 직장에서 계속 일을 해요. 이게 이제 직장 변경의 자유 이런 것들이 이제 제한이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 이게 신체의 자유랑은 관련이 없죠. 그래서 맞는 지문이다.
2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전동 킥보드 판례는 합헌 판례인데 제가 이제 좀 속여서 냈는데요. 소비자의 자기결정권이나 일반적 행동 자유권은 제한이 됩니다. 하지만 신체의 자유는 제한되지 않아요. 왜냐면은 뭐 전동 킥보드 여러분들 우리가 속도 제한해놓는다 가지고 그 사람이 체포나 구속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헌법에 위배되는 것은 아니다. 그냥 타고 싶은 거 빠르게 못하는 게 좀 불편하다. 이게 헌법 위반이 되는 건데, 헌법 위배되지 않는 건데 신체의 자유는 제한이 없다. 3번은 맞는 질문이죠. 진술거부권은 형사 절차에서만 보장되는 것은 아니고 행정절차 또는 국회에서 질문 등 어디에서나 그 진술이 형사상 불리할 경우 이를 강요받지 아니할 국민의 기본권으로 보장이 된다. 맞는 질문이고, 4번. 자, 여러분들 우리가 경찰서장께서 뭐 안타깝지만 변호인에게 고소장과 이런 열람 및 등사를 거부한 것은 법원에서 허용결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열람 및 등사를 거부한 것은 헌법 위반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2번으로 빨리 풀 수 있어요. 2번 7회차는 금방금방 풀려져요. 1번 형사재판에 계속 중인 사람에 대해서 출국을 금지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이것은 여러분들 헌법에 위배되지 않지만, 자, 우리 출국을 금지한다 해놓고서 출국을 금지한다 해도 뭐 체포나 구속처럼 그 사람을 막 가둬두는 건 아니죠. 그래서 일종의 행정처분일 뿐이고, 우리가 영장주의가 적용되는 신체에 대해서 직접적 물리적 강제력을 수반하는 강제처분이라고 볼 수가 없다. 영장주의가 적용되지 않는다. 이거고, 3번 지문은 쉬워요. 자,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는 뭐 이런 기본권이다. 일방적인 형벌권 행사 대행에서 뭐 자신에게 부여된 헌법상 소송법상 권리를 효율적이고 독립적으로 행사하기 위해 변호인의 도움을 얻을 피의자 또는 피고인의 권리를 말한다. 맞고. 4번인데 여러분들 교정시설 내 수용자의 경우에는 누가 있을 수가 있어요? 수형자와 미결 수용자가 있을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이게 형사사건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민사나 뭐 행정이나 헌법 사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요렇게 돼야지 헌법 제12조 사항이 적용이 되겠죠? 요렇게나 요렇게나 요렇게는 12조 사항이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도 재판청구권 헌법 제27조의 재판청구권으로 인정될 수가 있다. 뭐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그 33번 문제 그 2번 지문은 6회에서 이미 해결을 했죠. 그래서 답은 이제 골라놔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를 보죠. 34번. 자, 1번 지문은 보통 이제 틀리게 많이 나오는데 1번은 맞아요. 형벌부속의 원칙은 얼마 동안, 그러니까 형사소송법상 뭐가 있어요? 공소시효가 있죠. 공소시효를 연장할 거냐 아니면 정지시킬 거냐, 요런 거에 관한 문제에 관한 것은 아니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언제부터 어떠한 조건 하에서 가능한가, 이 사람을 행위 당시에 처벌 규정이 있었냐 없었냐 이 문제이고, 얼마 동안 처벌하냐 이건 문제는 아니다. 그래서 맞게 나왔죠. 기존에는 이제 틀리게 많이 나왔죠. 2번.
적법 절차 원칙은 적용 범위가 넓죠. 그래서 형사 절차상의 제한된 범위 내에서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국가작용으로서 기본권 제한과 관련이 돼 있든 안 돼 있든 국민과 관련된 모든 입법작용 및 행정작용에도 광범위하게 적용이 된다. 맞고. 3번 여러분 우리가 벌금을 안 내면은 노역장 유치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새롭게 형을 부과하는 게 아니다. 그냥 형의 집행 방법을 변경한 것에 불과해서 이중처벌금지 원칙이 위배되는 것은 아닙니다. 맞죠? 4번 자, 여러분들 알고 있죠? 피의자를 긴급 체포했어요. 그러면 체포영장을 청구를 안 해요. 구속할 때만 구속영장을 따로 청구를 합니다. 그죠? 요것은 이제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 형사소송법에서 배웠던 조문일 것이다. 그리고 여러분들 숨어있는 지문 있어요? 5번입니다. 네. 우리 공직선거법을 위반했어요. 형사처벌을 받았죠. 근데 이제 당선 무효가 된대요. 요런 불이익을 가는데 여러분들 당선 무효는 형벌권 실행으로서의 과벌에 해당하지 않죠. 이것은 이제 행정적인 제재에 불과하죠. 그래서 이중처벌금지 원칙 위배되지 않아요. 그래서 5번이 숨어 있어가지고 답이 되었겠네요. 네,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